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플 마니아입니다. 제가 자려고 누워 있었다가 갑자기 또 떠오르는 생각들이 있어가지고 이 부분을 좀 여러분께 말씀드리면은 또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컴퓨터에 앉아가지고 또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죠. 매도 빨리 맞는 것이 낫다. 그래서 매도라고 해가지고 buy sell 이거 이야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바로 이제 매매할 때 그 매도 빨리 맞는 것이 낫다, 이런 얘기가 있듯이 현재 굉장히 세계 경제가 어려워지는 그런 속으로 다가가고 있는데, 이런 것 중에 여러 가지 많죠. 인플레이션이 있고, 금리 인상도 있고, 경제 어렵고, 어디 파산하고, 암호화폐 같은 경우에는 청산을 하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악재가 쌓이고, 식량 문제도 있고, 전쟁 문제도 있고, 많은 악재들이 있고, 이제 터질 것처럼 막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굉장히 불안하고, 지금 이거 사건을 통해서 굉장히 장기간 어려운 그런 경제 위기까지 찾아올 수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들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저도 많이 듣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나름대로 생각을 하고 대비를 하려고 준비도 하고 있는데, 그거 말고도 너무 두려워하기보다도 조금 희망적인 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것들을 저는 요즘 들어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죠. 아무래도 이미 가격적으로 많이 내려왔고 타격도 많이 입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나름대로 이제 악재들을 반대편으로 봤을 때 좀 기회로 많이 보고 있는데, 이게 좀 정리가 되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터질 것처럼 나오는 이런 악재들이 좀 더 발빠르게 악재들이 나오기 시작을 한다면은 이게 오히려 더 빨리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조치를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더 빠른 호재 그리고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는 말을 제가 드리고 싶었던 거죠. 예를 들어 이거죠. 갑자기 물가가 안 잡히기 때문에 금리를 더 팍팍팍 올리는 거예요. 금리가 올려가면 올릴수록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생길 것이고, 그러다 보면은 이것을 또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 더 빠른 패턴으로, 더 빠른 그런 어떤 호재로 또 바꿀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너무 민생이 어렵고 경제가 어려워지다 보니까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격주로 뭔가 더 빨리빨리 뭔가 시장이 돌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이제 빨리 회복하는 그런 기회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빠른 이런 악재가 터지는 거, 그다음에 큰 악재들이 막 나오기 시작하는 거는 오히려 저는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좀 삶적으로 힘들지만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더 빨리 호재가 나올 수 있고 더 빠른 기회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더 큰 안 좋은 거는 빨리 악재가 나오는 게 아니라 악재가 나올 것처럼 하면서 안 나오면서 장세가 질질질 끌고 가는 거죠. 그러면서 장세가 흐지부지한 그런 장세가 된다면은 굉장히 예측하기 어려운 장이 오는 것이고, 또 계속적으로 회복하기가 어려운 상황으로 갈 수 있다. 더 장기간 갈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오히려 빨리 무너질수록 더 빨리 가파르게 회복하는 그런 호재이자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와 같죠. 2007년 경제 위기 때, 2007년, 2008년 경제 위기 때는 상당히 시간이 좀 걸렸어요. 하지만 코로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주 V자 반등으로 빨리 올라오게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코로나 같은 경우에는 빨리 악재가 찾아왔고 빨리 회복한, 물론 뭐 뒤에 후폭풍 문제가 좀 있긴 하겠지만 빨리 악재가 왔고 빨리 회복하는 정도가 된 거고, 뭐 리먼 브라더스 사태 같은 경우에는 터질 것처럼 터질 것처럼 하다가 터져서 이제 좀 장기간 동안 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됐죠. 뭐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어떤 부분에서 맞는지 어떤 부분과 비슷한지 그거 참 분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런 빠른 악재가 오면 더 빠른 회복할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가게 된다면은 오히려 우리에게 이런 악재, 큰 악재들이 빨리빨리 찾아온다라는 것은 더 큰 회복이자 기회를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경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빨리 금리 내리고 돈 풀어라, 뭐 이런 얘기가 또 다시 나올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더 빨리 그런 돈들이 자산시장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생각을 해볼 때는 오히려 큰 악재, 빠른 악재들이 더 빨리 회복할 수 있고 기회를 줄 수 있고 호재를 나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다. 그래서 악재를 두려워하기보다는 오히려 악재 속에 있는 기회를 보고 가는 게 더 중요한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매도 빨리 맞는 것이 낫다. 오히려 매를 늦게 맞고 질질질 끌고 장세가 흐지부지하는 것보다는 빨리빨리 변동성이 생겨서 빨리빨리 뭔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들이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다. 그래서 악재를 두려워하기보다는 이런 것을 잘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또 수익도 잘 극대화하는 그런 기회를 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저는 제가 가진 전략대로 갈 거고, 앞으로 악재가 터질 때마다 하락 자금을 조금씩 풀어서 제가 매수를 진행하긴 할 건데, 제가 전략대로 할 것이고 이걸 따라 하시라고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잘 고민하시면서 전략을 잘 짜셔가지고 꼭 투자에 성공하시고 기회를 잡고 성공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